동산처럼 꾸며봤어요.
동산? 아, 동산 컨셉이에요, 여기 동산.
네. 네네.
어, 부동산은 아니죠?
여기가, 어, 그쵸. 놀이터, 놀이터 같은, 네, 루이비통의 놀이터 같은,
<laughs> 아, 놀이동산. 어, 어. 어. 앉는 건 아니에요, 이거?
네.
아, 앉으면 무너져요?
아, 무너진 정도로 만들어 놓진 않았습니다.
어, 어.
한번 잠깐 앉으셔가지고 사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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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무너지겠다. 소리 났어, 소리 났어. 아, 소리 났어. 무너질 것 같아. 너무 예쁘네.
지금 한국에 있는 남성 매장 중에서는 가장 큰 매장이에요.
어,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네.
와우. 한잔 주세요. 아들 주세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네, 소고 연어 그리고 너트 치즈볼입니다.
소고기, 연어. 아, 네. 음, 이거 부산에 있었던 건데.
그쵸.
돌, 이게 예쁘더라고요.
그쵸. 저 사진 찍으시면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
아, 어, 그죠. 이거, 네임택 이거 새기는 거 이거 있잖아.
네네네.
요 라인이 디아이와이 하는 거예요?
네네네.
음.
그래서 슈즈도 가능하고 옆에 있는 것처럼 슈즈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옷에다가도 지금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지금 만드실 수 있도록 인투.
어. 음. 음, 어, 어.
<laughs> 예, 예.
하나 사가지고 아들 빌려줄 수 있는 거네.
네네. 그러니까
음. 어때요? 음, 그럴까요?
네.
와, 이것도 멋있네.
네, 슈즈도 지금 새로운 슈즈로 됐고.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이 잠바도 예쁘다. 패딩 조끼인가요? 괜찮다.
블루가 참 예쁘게 나왔네요.
어, 예.
네.
사진이랑 조금 더 틀린 느낌이다. 어, 이것도 괜찮았어, 이거.
네, 이거 예뻐요.
이것도 예뻤어.
사실 남성 제품들은 여- 사이즈 작은 건 여성분들도 많이 구매해서 입으시거든요.
그죠? 음. 음, 그쵸. 어, 괜찮다.
이렇게 지금 니트라던가 아니면
음, 음. 여기다 클로즈업. 어, 이거 필구 모자 같다, 필구. 그죠?
이게 더 필 노래 지난번에 갔던 거.
음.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 아들 클로즈업, 클로즈업. <laughs> 괜찮죠? 어, 너무 예쁘다. 볼록볼록. 엠보싱이다. 그리고 이거. 이건 너무 납작하다. 일 번, 이 번. 클로즈업, 클로즈업.
알렉스의 선택은?
<laughs> 음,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완전 인기 모델 같아요. 트렁크처럼. 음, 얇다. 착용감 좋을 것 같고요. 와, 벨트도 흰색 벨트. 어, 이 골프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오, 우리 아빠가 좋아하겠다, 골프 이거. <laughs>
이게 제일 예뻐. 머플러도 이쁘다, 이거. 이거 괜찮네.
아빠, 아빠 주면 아빠가 좋아하겠다.
아빠 좋아할 것 같아? 응. 너무 학생용 같지 않아?
그러니까 아빠가 좋아할 것 같아.
아니, 이거는 그 공, 뭐, 저기, 자금용 장갑 같다. <laughs> 자금용 장갑. 이것도 케이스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음.
밀프향. 음, 축제 때 마지막 날 화려한 불꽃놀이 축제 하듯이 처음에는 굉장히 탁 스파클링한데 그런 마지막 날 내가 자신감, 주인공이 된 것 같은 향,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향이에요.
밀프, 밀프향? 아. 음.
오늘도 왕언니랑 쇼핑한 것 같았나요?
지금까지 이런 개업식은 없었다. 이것은 영상인가 현실인가? 네, 떴다 왕언니입니다.
네, 주문할게요. 저 여기 뜨끈뜨끈한 영상 하나 보내주세요.